선유중앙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나오신 분이나 교회 등록을 원하시는 분은 2층 본당 로비 안내석에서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도가 지켜야 할 슬기로운 예배 생활 안내입니다. 예배 시간 10분 전에 도착하여서 휴대폰은 잠시 꺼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는 앞자리 가운데부터 앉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음 모아 기도하고 집중해서 말씀을 듣습니다. 선교 헌신 주일 안내입니다. 오늘은 선교 헌신 주일로 장년 및 다음 세대 예배에 선교사님들께서 말씀을 전하십니다. 1부와 2부 예배는 가나 강승천 선교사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겠습니다. 설교 후 선교헌금 및 천사헌금과 장학헌금을 작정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교역자로 황희숙 전도사님이 부임하셨습니다. 따뜻한 격려 부탁드립니다. 2025년 상반기 평신도 훈련 신청 안내입니다. 기초신앙반, 성장반, 제자반의 훈련 신청을 받습니다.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2월 23일까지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5년도 전교인 성경 읽기 안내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성경 읽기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경 통독표를 사용하셔서 읽으시고 다 읽은 통독표는 교역자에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부 수련회 안내입니다. 2월 7일부터 8일까지 율곡리 펜션에서 너 하나님의 사람아 라는 주제로 수련회가 있습니다. 은혜가 넘치는 수련회가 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중보기도함 설치 안내입니다. 중보기도함을 본당 2층 출입구 옆 벽에 설치를 하였습니다. 일반기도 요청카드와 긴급기도 요청카드도 비치하여 두었습니다. 중보기도가 필요하신 성도님들은 요청카드를 작성하여 넣어주시면 중보기도팀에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중보기도를 원하시는 분들은 선교관의 중보기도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연말정산 신청서 안내입니다. 로비에 비치된 기부금 영수증 신청서를 작성해서 헌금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신청서는 개인정보가 누출되지 않도록 파쇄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작성하신 기부금 영수증을 찾아가세요. 온 성도를 위해 중식으로 섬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립니다. 2025년도 강단 꽃꽂이 신청서를 1층 게시판에 부착했으니 희망하시는 분들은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꽃꽂이를 섬겨주실 봉사자도 함께 모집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교역자에게 신청해 주세요.
나라를 위한 기도 안내입니다. 하루속히 나라가 안정화되고 정상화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우 소식입니다. 오병희 집사님과 원경란 권사님의 아들 오정택 군의 결혼식이 2월 8일 오후 3시에 있습니다. 교회 출발은 오후 1시 반에 출발합니다. 새가족 교육 및 바나바팀 교육이 오늘 오후 1시 반에 당회실에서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주보를 확인하세요. 교회 청소 및 설거지 담당은 주보를 참고하셔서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선유중앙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